이거는 뭐 저희가 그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그냥 서비스인데요.
네.
오늘처럼 이렇게 많이 들으셨잖아요. 해커가 이제 어떻게 공격을 하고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일단 내 자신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지금 해당되는 기업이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계시고 아니면 어떠한 그 exploit이나 아니면 malware가 이미 왔다 갔다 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보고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한국어로 제공이 됩니다.
중요한 건 한국어로 제공이 되는 거네요. 그죠? 네네.
네.
이런 식으로 좀 제공이 되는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 보면 뭐 사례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네.
요거는 지금 홍콩에 있는 금융 쪽의 사례인데요.
네. KPMG.
네. 여기 보면 이제 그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것들을 분석해 놨습니다. 근데 그 아래쪽에 보면 프록시에 보면 ZenMate라고 하는 게 지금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일 많네요. 네, 주황색.
네네.
네네.
그래서 ZenMate라고 하는 거를 제가 좀 찾아봤더니요.
네. 네.
뭐냐 하면은 그 IP를 우회하는 기술입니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어떤 뭐 성인 사이트나 이런 것들을 못 가게 다 나라에서 막아놨는데 이런 것들을 이걸 깔아놓으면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네네. 아,
네. 근데 이제 금융회사에서는 쓸 일이 없는 건데 많이 이제 이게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네. 여기 보니까 여기서 가장 많이 방문한 그 사용한 URL이 지금 top이 adult네, adult.
URL이 예, adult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좀
우리나라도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은데요? <laughs> 우리나라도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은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이러한 사이트들이 꼭 나쁘다는 것보다는요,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아까 얘기한 exploit이라 그 공격이 들어올 가능성들이 훨씬 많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제도권 안에 있지 않은 그런 사이트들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해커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고 또 일반 우리들이 굉장히 호기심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들의 접근은 좀 차단을 해놓는 게 좋겠죠.
야, 여기 은행입니까? 홍콩의 은행, 홍콩에 있는 은행.
네, 네, 네,
근데 은행이면 거의 여성 직원도 굉장히 많을 텐데 여성 직원들은 adult보다 저는 쇼핑을 굉장히 많이 볼 것 같은데 쇼핑은 의외로 되게 순위가 낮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쇼핑은.
네,
네. 홍콩 여자들이 다른가 좀? 우리나라 여자들이. <laughs> 네. 자, 근데 이 보안진단 서비스는 이걸 딱 걸어놓으면 한 얼마 정도의 기간이 걸리는 겁니까?
네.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일주일 동안 탭 모드로 로그를 받아가지고 분석을 해드립니다.
네. 일주일 동안? 네네. 네네네. 네.
네.
커다랗게 뭔가 그 회사의 어떤 로드가 걸리는 건 아닌 거죠?
네, 네트워크 변경이 전혀 없고요.
네.
중간에 저희가 인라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장애 요소도 되지 않고 일단 뭐 트래픽만 탭 모드로 받아가지고 로그만.
알겠습니다.
네.
요즘 최근 공격에 많이 용의자로 많이 선상에 올라가고 있는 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북한의 해커 그룹 라자루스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의심하기는 이제 북한은 이제 북한 정찰 총국이 지휘하고 있지만 이제 이 밖에서는 라자루스라는 이름으로 이제 그 해커 그룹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북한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시절에 영리한 학생들을 이제 해커로 키울 학생들을 미리 선발을 해서 중고등학교 때 하드웨어나 그 다음에 그 소프트웨어에 대한 것들을 이제 그 가르치고 대학 때부터는 바로 해킹하는 훈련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러니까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뭐 매년 300명씩 배출된다고 그러던데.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 책에서 하나 읽었는데 한 700명 정도 해커 그룹이 있다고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이 북한 같은 경우에는 우리한테 굉장히 큰 위협이 되는데 2009년, 2011년 77 디도스, 34 디도스, 그 다음에 그 2013년에 320 대란, 전부 다 이제 북한의 그 사이버 위협으로 저희가 결론을 내렸고요. 2014년에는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는데 소니 픽처스 해킹 사건이 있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2016년에 보면은 방글라데시의 그 중앙은행을 해킹해가지고 한 1,000억 정도의 금전을 탈취했다라는 그런 결론이 났습니다.
1,000억. 네. 네네.
그리고 요번에 그 워너크라이 같은 경우에도 북한의 소행이라고 NSA에서 지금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금전적인 이득이 지금 보면 한 14만 비트코인을 지금 워너크라이로 벌었다고 하는데 그걸 제가 오늘 나오기 전에 그 비트코인 가격을 봤더니 300만 원이더라고요.
요새 비트코인 많이 떨어졌죠? 아니,
460만 원까지 갔다가 오늘 보니까 300만 원이던데요. 300만 원 계산했더니 4,200억 원이에요.
네네. 4,200억 원?
예, 예.
야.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인터파크 해킹도 그렇고 계속해서 그 작년 그 핵실험과 그 미사일 도발 이후에 그 국제적인 그 제재 이후에 외화벌이 수단으로 이쪽으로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의심을 하게 됩니다.
네. 야, 한 번에 이제 4천억 땡긴 거네요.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뭐 밖에서 어떤 거보다 지금 뭐 이제 큰 돈벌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면 더 많은 랜섬웨어라든가 아니면 더 많은 그런 데이터 탈취라든가 해킹 공격들이 일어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이게 지금 targeted된 랜섬웨어도 있지만 모방 범죄라든가 이런 것들, 아까 우리 최 부사장님이 처음에 그 다크웹 보여주셨는데 굉장히 그 랜섬웨어가 비즈니스 모델이 잘 구축이 돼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랜섬웨어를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악성 코드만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런 ecosystem이 잘 받침이 돼 있거든요.
그렇죠. 딜러, 그 고객지원센터 되게 잘 돼 있죠?
네. 첫 번째는 뭐 비트코인이 이미 자리를 잡았고요.
네.
인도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지원하는 콜센터도 있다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콜센터도 인도에다 아웃소싱 주나 보죠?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까 보면 뭐 주변 침투라던가 이거를 통해 가지고 악성 코드 전달, 그 다음에 목표 시스템 이동, 데이터 탈취라던가 뭐 목적한 걸 이루는 그런 단계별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잘 알 수 있었고요.
네네.
굉장히 중요한 거는 사회공학적 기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주변 침투로 들어왔을 때 그거를 회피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것에 대한 것들을 단계별로 고리를 끊어야 되는데 아까 김범수 부장이 굉장히 잘 설명을 해줬는데 아까도 공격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 보면 exploit이 한 개가 사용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exploit이 두 개 내지는 세 개, 그 다음에 악성 코드, 그 다음에 CNC 연결해야 되고, 여기서 저희가 끊을 수 있는 고리는 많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이 중에서 한 개만 끊어도 공격은 실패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악성 코드가 새로운 악성 코드가 들어왔다고 미리 겁먹고 포기할 게 아니라 이러한 단계를 한 개만 끊어도 나는 세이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본을 잘 점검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기존의 보안 아키텍처는 어떤 좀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가장 큰 문제는?
보안 아키텍처는 이제 그 뭐 인터넷이 발전하면서 보안이 이제 그 안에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이 같이 생기면서 나쁜 짓을 할 때마다 보안 장비들이 하나씩 이제 늘어나는 형태의 아키텍처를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다.
네. 사일로처럼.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안 이슈가 그 공장에 컨베이어 벨트 지나가듯이 이렇게 쭉 지나가면 해당되는 보안 장비들이 하나씩 처리하는, 그러니까 절대 이런 각각의 보안 장비끼리는 연계가 안 돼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아까 우리 김범수 부장이 가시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 대부분은 이제 legacy firewall을 사용하면서 이런 포트들을 열어놓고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환경 자체는 어플리케이션으로 많이 가버렸죠.
네.
그래서 같은 포트를 사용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레이어 7으로 가버렸죠, 그냥. 네.
그래서 해당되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누가 사용하고 어떤 기기를 통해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해당되는 기업의 담당자는 확실히 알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왜 알 필요가 있냐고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들어오는 경로를 줄여야 되거든요. 내가 사용하지도 않는 모든 어플리케이션을 열어놓는다고 하면 대문 활짝 열어놓고 지금 도둑 안 맞길 바라는 거랑 똑같은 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것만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일단은 문을 좁히자는 게 이제 그 저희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보안 장비 간의 연계나 상호작용을 높이자는 겁니다.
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들어온 악성 코드나 exploit을 알았다 하더라도 이것에 대한 대응을 굉장히 신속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보안 아키텍처는 이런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미흡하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럼 이것에 대해서는 팔로알토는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어프로치하고 계신가요?
네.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이제 저희가 하는 어프로치는 이제 플랫폼 어프로치인데요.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면 좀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플랫폼 하면은 기차 플랫폼 제일 떠올리시잖아요. 그 기차 플랫폼 가면은 다양한 목적지로 출발할 수 있는 기차가 다 거기서 탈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개의 어떠한 솔루션이나 그 시스템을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저희가 차세대 보안 플랫폼은 한 개의 시스템, 보안 시스템을 통해서 exploit, anti-firewall, CNC 여러 개의 그런 보안 이슈들을 자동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플랫폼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보안 플랫폼 자체는 해당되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스페이스를 줄일 수 있고 알려져 있는 공격을 바로 차단할 수 있고 또 알려지지 않은 공격에 대해서는 바로 분석을 해서 5분 안에 그거에 대한 패턴을 업데이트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분석은 지금 이게 클라우드에서 지금 하는 거고요, 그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endpoint 쪽도 있는 거고, 네네, 있는 거고요.
Endpoint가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차세대 방화벽이 있는 거고요.
예, 맞습니다.
이 크게 보면 이렇게 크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가면 아까도 이제 우리 AutoFocus에 대해서 잘 얘기를 했는데요.
네네.
AutoFocus라고 하는 거는 그 threat하고 공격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주는 겁니다.
네.
지금 우리 회사에서 아니면 우리 회사 밖에서 아니면 내 동종의 인더스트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AutoFocus를 통해서 우리가 미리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아까 김범수 부장이 그 나야나에서 발견된 랜섬웨어에 대한 것들 검색했더니 3월 달에 이미 덴마크에서 악성 코드로 검색이 돼서 그 안에 이제 등록이 돼 있었다라는 거죠.
네네.
그죠? 그래서 누군가가 이런 것들이 발견되면 이러한 AutoFocus를 통해서 검색을 해서 그런 인사이트를 가지고 이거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뭐 차세대 방화벽이 워낙 많이들 알고 있고 저희 방송 많이 했지만 여러분 endpoint가 endpoint 앞에도 차세대가 붙었거든요.
네.
Next generation.
네네. 네.
뭐가 next generation 겁니까?
Advanced Endpoint.
네? 네, NG.
아, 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endpoint, next generation이라고 얘기하는 거는요.
네네.
기존에 깔려있는 백신하고의 좀 차이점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NG Endpoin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네. 네네.
기존에는 그 시그니처 기반으로 매칭을 해가지고 그 잡아냈다고 하면 행위 기반이라던가 아니면은 exploit의 그런 핵심 요소 기술이 endpoint에서 구현되려고 할 때 그것들을 차단하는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NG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동적으로. 네네. 알겠습니다. 랜섬웨어 피해를 본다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팔로알토에서 운영하는 클라우드 분석 시스템에 대해서 보안 대책 중 소개해 주실 만한 것이 있는지요?
일단 뭐 저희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그 클라우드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이제 보안을 하고 있고 또 백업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저희가 이제 그 필드에 이것들이 뭐 소개돼서 지금 뭐 어떤 보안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제 그 알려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뭐 소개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이 무료 보안 진단 서비스는요, 그 설문조사 거기에 그 실제로 무료 진단 서비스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황김님께서는 adult 사이트는 사용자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뜨는 게 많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그 다음에 류성민님께서는 전 세계 로그 분석을 빅데이터로 활용 가능할까요? AutoFire도 AutoFocus 있겠죠? AutoFocus도 실시간 분석 및, 아, WildFire인가? AutoFocus인가? <laughs> 헷갈린다.
네.
실시간 분석이 빅데이터 분석이 가능할까요?
예.
네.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WildFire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악성 코드를 그 클라우드나 아니면은 그 appliance 형태로 분석을 해주는 그런 그 서비스가 이제 WildFire고요.
네.
이렇게 분석된 내용을 고객향 맞춤 서비스로 제공해주고 있는 게 이제 AutoFocus입니다.
네네.
그래서 그 아까 질문인 내용이 네, 그래서 빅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이미 사용이 되고 있고 인공지능 기능까지도 이미 이제 그 안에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네. 아유, 황규민님은 굉장히 강경하게 랜섬웨어 제작자는 모두 사형을 시키고 인도 콜센터는 공무부로 감옥에다 쳐넣어야 된다고. 네. 오정태님께서는 아까 NSHC 문현 팀장 같은 분께 수업을 받으면 얼마나 비용이 들까요? 문 팀장님 얼마? 얼마면 되겠어요? 수업. 아, 뭐 부장님 보세요. 그냥 말해요 그냥. 얼마? 얼마? 부장, 얼마? 얼마면 되겠어요? 네? <laughs> 약한 모습 보이시네. <laughs> 네, 지금 잘 모르겠다고 지금. 네. 문 팀장님께 나중에 아니면 최 부장님께 한번 이메일로 한번 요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임근식님, 방글라데시 중앙은행의 1,000억의 해킹 예처럼 기업의 경우에 산재뿐만 아니라 해킹에 대한 IT 분야 보험 제도는 어느 정도 마련되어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게 진짜 cyber insurance 이것도 이제 앞으로 굉장히 보험회사에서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네.
그죠? 임근식님께서 설명처럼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경로를 줄이기 위해 그냥 두세 개의 특정 포트만 제어하면 어떨까요?
네. 이게 지금 그 예전에 이제 레거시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이제 요거보다 더 타이트하게 제어할 수 있는 게 이제 어플리케이션 베이스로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어플리케이션 베이스로 제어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김 전무님.
네.
공격자가 앞으로 이제 지금 이제 디지털 좀 시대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보안 이것도 이슈화되는 것이 이제 저는 막 태동기라고 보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건 이제 시작될 것 같은데 앞으로 지금은 얼핏 이게 방송을 하다 보면 저는 아씨 공격자들이 굉장히 유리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물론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격자들이 계속해서 자기네 ROI가 많이 들어가 하게 되면 걔들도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앞으로 계속 디지털화가 되면 공격자가 유리해질까요?
네. 네. 네.
방어자가 유리해질까요?
제 생각에는 그 공격 기술도 굉장히 이제 발전하고 zero-day 같은 경우 이제 그런 그 소프트웨어 취약점을 찾으려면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네. 네네네.
계속 이제 발전을 할 테지만 이제 방어하는 부분도 기본은 방어에 기대하는 기본은 아까 우리 문 팀장님도 얘기했지만 이제 교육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격자가 어떻게 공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패턴을 우리도 교육을 하고 그거에 맞는 보안 솔루션을 잘 적용하고 해당되는 보안 솔루션에 대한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해준다면 그렇게 큰 피해는 입지 않지 않을까.
네네. 네.
그래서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laughs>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보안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는 게 이게 지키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저는 그냥 물론 디지털 시대는 좀 다른 거지만 예전에 이제 서부 개척 시대 보면 미국도 서부 개척 시대 보면 그때 뭐 열차 강도, 은행 강도 엄청 많았거든요. 초반기에는 뭐 제시 제임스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뭔가 세상이 그 굉장히 산업화가 점점 점점 잘 되면 잘 될수록 이제 그런 사람들은 거의 이제 어려워졌거든요.
네,
터는 게. 그런 것처럼 디지털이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연결되고 것이 지금 낯서니까 지금 거지만 이것도 분명히 뭔가 국제적인 공조가 이루어지고 뭔가 하나의 틀이 나오지 않을까 하면은 방어하는 쪽이 유리할 것 같기도 한다 생각도 들고 이거 제 생각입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질문하신 분 중에서 한 분 좀 이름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임근식님, 네네.
임근식님, 네네.
오늘 질문 많이 올려주셔서.
알겠습니다. 자, 임근식님, 저희 스태프 이메일 주소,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시면 저희가 경품 드리겠고요.
네.
설문 여러분 마저 해주시면 저희가 도전 방송 만드는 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무님 마지막 한 말씀 마쳐볼까요?
네.
네.
좀 전에 드린 말씀이 제가 아까 이제 준비했던 얘기인데요. 저기 물론 이제 공격자도 뭐 준비를 할 테지만 저희들도 열심히 공격의 방법을 배우고 공부하고 그 다음에 적당한 보안 솔루션을 설치하고 계속해서 업데이트한다고 하면 쉽게 뚫리지 않은 그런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